어떤 상황이 주어졌나요?
음, 어, 음, 어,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기출, 실제 기출 문제를 받았는데 이게 굉장히 길어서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다가 네, 안녕하세요. 희원다움티비의 이희원입니다. 여러분, 공부 방법이나 인강은 제가 기억나는 대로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질문 주신 거 다 물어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체력, 멘탈 이거 관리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멘탈 관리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laughs> 선생님 태어난 걸 후회한다고 할 정도로 정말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으셨어요. 어떻게 멘탈 관리를 해야 될까요?
이게 이제 제가 처, 사- 처음 시험을 사 개월 준비했었기 때문에 두 번째 시험은 좀 더 수월, 수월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번째 시험 준비할 때 굉장히 기분도 좋았고 굉장히 여유롭게 약속도 다 나가고 재밌게 준비를 했다가 이게 또 막상 시험이 코앞에 다가오니까 갑자기 또 급 불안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이제 다시 멘탈을 다잡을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저는 저만의 스트레스 방식을 푸는 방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그렇게 해서 풀 수 있었고 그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이 가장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스트레스 푸는 방식이 없으면 계속 스트레스를 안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장기전인 시험에서는 자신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알고 그거를 실천해서 스트레스를 자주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제 영상 계속 집중해서 보시나요?
막 집중해서 보죠.
<laughs> 여러분, 제 영상 계속 집중해서 보신 선생님들은 여기에서 제가 계속 하는 말 나오는 거 아시죠? 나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 이거 진짜 중요하다고. 특히 간호사들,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 임상에 있으실 때, 그리고 면접에서도 꼭 질문 나온다고 했잖아요. 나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가장 중요하다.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이 버티는 방법은 이게 가장 중요하다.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이 임용 시험을 준비하는 이 장기전에서도 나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정말 중요한가 봐요. 여러분들께서 나에 대해서 좀 잘 파악을 하시고 내가 어떻게 하면 그나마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지, 그리고 또 이렇게 동기부여 같은 거 있잖아요. 제 영상도 동기부여하는 영상 많거든요. 이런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마음을 다잡을 수밖에 없어요. 마음은 누가 잡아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 스트레스 관리 방법은 근데 뭐예요? 운동인가요?
저는 이제 운동도 굉장히 좋아하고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저녁에 친구들하고 밥 먹으면서 이제 술 한잔 하면서 속에 있는 얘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그렇게 저는 풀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신다고 너무 외부와 단절돼서 막 이렇게 하면 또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친구들도 만나서 회포도 풀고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꼭 이렇게 적절한 방법으로 분출시켜주시고 다시 리프레시하고 공부에 집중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 차를 우선 시험을 보고 합격자 발표가 나잖아요.
네.
그러고 나면은 어, 저는 이 차 면접은 형식적으로 보는 줄 알았는데 형식적으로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 차 면접은 어, 몇 배수로 뽑죠?
이제 이 차 면접은 일 차 점수에서 일 점 오 배수로 보통 뽑고 이제 그게 다 지역마다 다르지만 저는 전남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점 오 배수로 뽑아요.
아, 그러면 여러분, 이 말은 면접이 굉장히 더 중요하다는 소리가 돼요. 시험에서만 합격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데 어쨌든 일 차 시험에서 좀 합격 커트라인보다 점수를 좀 높게 받아놓으시면 그래도 좀 안정권에 들어가니까 일 차, 이 차 다 중요하고요. 선생님도 이 차 준비하실 때 멘붕도 한번 오고 또 우여곡절이 이 차에서 많았어요. 근데 이 차는 그러면 언제부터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시험이 일 차 시험 보고 한 달 뒤에 일 차 발표가 나고, 그리고 이번에는 또 한 달 뒤에 이 차 면접이 있었는데 시간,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합격 발표 나기 전까지도 한 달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에도 미리 아, 이제 면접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하는 거를 찾아보면서 합격 수기도 찾아보고, 그리고 작년에는 어떠한 문제들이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 차 시험을 보기 전까지는 면접 생각은 하지 말고 그냥 시험에만 집중을 하시고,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면 일 차 시험 합격자 발표할 때까지 한 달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 차 시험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선 준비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선생님은 이 차 시험 준비, 면접 시험 준비를 시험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그때부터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 이제 저는 일 차 시험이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는 푹 쉬어주고, 그다음부터 이제 아, 어떻게 면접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제 여러 자료를 찾아, 찾아보고 여러 카페에서도 다 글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글을 찾아보면서 이제 준비를 했고, 그리고 또 일 차 합격 발표 전까지 스터디를 다시 이 차 스터디를 짜서 그 스터디원들하고 같이 면접 준비를 이제 기본적으로 했어요.
아, 그러면 이 차는 면접이니까 면접 준비는 혼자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스터디로 하는 게 좋아요?
어, 이제 저는 저도 한 번밖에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이 차 준비는 스터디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결국 이제 면대면으로 사람들을 보고 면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의 상대방의 피드백도 듣는 게 좀 중요하고 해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스터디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근데 면접 준비를 혼자 하시는 사람도 있나요?
이제 혼자 하는 사람도 많은데 저도 결국에는 이번에 비대면 코로나 때문에 줌으로 면접 준비를 했었고, 그리고 줌으로 안 할 때는 저도 혼자 이제 카메라를 켜놓고 제 혼자 동영상 찍으면서 그거를 보고 아, 이러한 점을 고쳐야겠구나 이런, 이런 방식으로 이제 준비를 했어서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 아, 동영상 혼자 하실 때는 여러분들 동영상 찍으면서 내 뭐 표정이나 뭐 이런 거 답변하는 방식 이런 거 보시면 진짜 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선생님은 줌으로 스터디 이렇게 해서 세 분이 같이 하셨대요. 그러면, 어, 면접은 어떤 거 물어봐요? 그냥 일반적으로 뭐 자기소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음.
어떤 면접이 나오죠?
저는 전남 지역을 시험을 쳤고 저는 평가원 지역이기 때문에 평가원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 면접은 평가원은 구상실에서 십 분간 구상실에서 구상할 시간이 주어지고, 그리고 그 구상한 걸 토대로 면접실에 가서 십 분간 또 답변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구상 세 문제, 그리고 즉답형은 그 즉답 면접실에 가서 즉답형 문제를 확인하고 그 즉답으로 말씀, 말을 하는 거고, 그래서 총 십 분간 시간 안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면접관 분들은 전혀 말씀하시지 않고 이제 저는 다섯 명 정도 계셨는데 그 분들이 다 각자 또 하는 역할이 있으세요. 뭐 한 분은 막 채점하면서 고개를 끄덕여 주신다든지 어떤 한 분은 막 허공을, 허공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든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거에 전혀 신경 쓰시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잠깐만, 구상이랑 즉문즉답 이렇게 두 가지 방식, 두 가지 형식이 있다고 했는데, 구상은 뭐 그 롤 플레이 같은 것 같아요. 상황을 주고 선생님이 내가 보건교사로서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를 말해주는 게 구상 시험이고, 즉문즉답은 그러면은 그것도 그런 비슷한 건지 아니면은 나의 개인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지 어떤.
음. 이제 문제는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문제에 대한 구, 구성은 결국에는 어떠한 상황이 주어지고 이 상황에서 너가 뭐 너의 교직관은 뭐냐, 무엇이냐, 너의 교사상은, 교육관은, 아니면은 교사의 자질, 아니면은 너가 이런 상황에서 너가 직접 하고 싶은 건 뭐냐, 뭐 너가 봉사 동아리 뭐 이런 거.
아,
그러니까 문제가, 그러니까 제가 면접 스트레스를 받은 이유는 굉장히 이것도 범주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만의 맞는 키워드를 만들고 여러 동영상을 찾아보고 여러 자료를 책을 보면서 이제 각자만의 키워드를 대답 맞는 키워드를 이제 마련해야 되는데 저는 어떠한 상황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뭐 너의 장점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질문을 들어보니까 다 개인적인 생각, 나의 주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의 교사상 아니면 뭐 교육 철학 이런 나만의 그 교육, 교육 교사로서의 뭔가 키워드, 주관 이런 거를 다 가지고 계셔야 이 면접에 대답을 하실 수 있는 거네요.
이제 면접에서 가장 처음에 준비해야 될 거는 나의 교직관이 무엇인가, 나의 교사상, 내가 하고 싶은 교사, 내가 바라는 교사는 뭔가, 이거를 구상을 해놔야 그 나머지 질문에 대한 다- 대답도 이거에 대해 일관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교육관, 교직관, 교사상 이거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선생님은 그러면은 그 모태가 된 교사상이 뭐 누구 인물이, 실존 인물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 저는 실존 인물이라기보다는 저는 실제로 아이들하고 소통하고 공- 아이들을 공감해주는 교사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아이들의 감정에 공감하는 교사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시원하게 선생님이 받았던 질문을 공개해 주세요.
어, 이게 정확히 질문은 기억이 안 나는데 결국 제가 받았던 질문은 이 상황에서 주어진 교사의 자질은 무엇이냐?
어떤 상황이 주어졌나요?
음, 어, 전혀 기억이 안 나네.
기출, 실제 기출 문제를 받았는데 이게 굉장히 길어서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다가 기출 문제 뭐였는지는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말하기가 좀 되게 애매해요, 문제가. 이게 진짜 면접 준비도 하시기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더보기란에다가 기출 문제 확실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면접에서 중요한 거는 교사의 자질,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교사상, 그리고 어떠한 갈등 상황이 주어졌을 때, 이게 다 면접, 이제 여러분들도 다 면접 준비하시면 그 각자의 또 책이 있어요. 강의 이런 게. 그래서 저는 이제 면접 레시피로 공부를 했고, 그 안에서 저는 이제 상황이 주어졌을 때, 아, 이 상황에는 나는 무조건 이런 대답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드- 들어갔고, 그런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기본 뼈대는 여러분들의 교사상, 어떤 교사가 되고 싶으신지, 나의 교육관, 철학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세워놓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선생님처럼 뭐 정말 아이들과 소통하는 교사가 되고 싶다를 기본으로 해서 여기에 살을 붙여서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아, 그러면 면접도 강의가 있나요?
네, 이제 그 면접 교재도, 면접도 일 차처럼 다 면접 책이 또 따, 다 따로 있고, 면접 강의도 또 따로 있습니다.
어, 선생님 책 있어?
그래서 음.
책을 사서 선생님은 공부를 하셨대요. 근데 이 책 말고도 다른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대요. 그리고 이 책을 사시면 어, 사이트가 있대요. 이 사이트는 무료라고 하니까 뭐 무료로 강의도 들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도 준비하실 때 이렇게 기본적으로 면접 책이 있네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선생님은 책에서 어떤 것들을 공부하신 거예요?
어, 저는 우선 이 면접도 기출이 강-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출을 굉장히 분석하려고 노력했고, 이 기본적으로 앞에 목차가 있어요. 강의 내용 목차가. 그러면 이 강의 내용을 한번 싹 목차를 보고, 그 다음에 제가 공부했던 거는
여러분, 이 면접 책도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면접 레시피라는 책이고요.
이제 책을 보면은 여기 앞에 다 목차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재작년에 산 책이고, 작년, 작년에는 또 새로 나온 책이 있는데, 저는 이건 재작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저는 이렇게 목차에 대한 강의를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차에 대한 강의를 듣고 정리를 제 나름대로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이제 평가원 기출문제를 보면서 어, 제가 생각했던, 제가 이번, 오늘 공부해서 이 답변이 나와도 내일 공부하면 또 다른 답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일 저는 이 기출문제를 풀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이 기출문제 안에서 상황만 조금 더 변형해서 제가 다른 문제를 만들어 보면서 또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면접도 기출문제가 되게 중요하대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면접 준비하실 때 선생님은 스터디 하셨다고 하니까 혼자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동영상 찍어서 공부해보시고, 어, 선생님처럼 스터디로 하실 선생님들은 스터디원들이랑 같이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시되, 기본적으로는 면접 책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면접 책 많이 있으니까 어, 다 보시고 서점이나 어디 가셔서 다 보시고 면접책, 면접책 한 권을 선택하셔서 뭐 거기에 있는 무료 강의도 들어보시고, 또 선생님처럼 기출 문제를 보면서 그 기출 문제를 기본으로 해서 아, 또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예상 문제까지 뽑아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접은 이게 끝인가요?
네, 이제 면접은 각자만의 맞는 키워드, 그리고 각자만의 엄청 다양한 상황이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 대한 답변들을 자신만의 답변으로 만들어서 준비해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든 면접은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 나는 어떤 사람이니까 나라는 사람을 기본으로 나라는 사람이 이렇게 정확하게 서 있어야지 거기에서 조금씩 살을 붙이던지 상황에 맞는 어떤 그런 사람으로 나를 포장할 수가 있어요. 면접은 결국 포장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평소에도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면접을 준비하실 때는 정말 나의 기본, 나라는 사람의 기본 철학, 이런 뭐 삶의 철학 이런 거 있죠. 이거는 임용 면접이니까 교육 철학 이런 것들을 꼭 잘 기본으로 세워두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면접을 준비하시는 거. 이게 숲이고 이 면접에 있는 기출 문제가 이제 나무 이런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잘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면접의 합격 비법 한 가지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가장 면접 합- 합격할 수 있었던 비법은 기출분석입니다.
아, 분석은 어떻게 하셨어요?
기출, 기출 분석은 말 그대로 이, 기출 분석하다 보면 평가원은 계속 자질을 물어보고 교사상을 물어보고 이런 게 나와요. 근데 이제 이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 평가원 지역 말고도 다른 자체, 자체 출제 지역 문제도 보면서 아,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대, 대답을 해야겠다 하면서 한 번씩 또 보시고 해야지 어, 새로운 문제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정확히 다- 답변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어떠한 문제가 나왔을 때 이거를 꼭 대답해야겠다는 답변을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저도 실제로 그 문제가 나왔었고 저도 거기에 더 힘을 쏟아서 대답을 해서 좋은 점수를 받지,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정말 문제, 기출문제 잘 분석해 보시고요. 이게 또 지역마다 다르대요. 저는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뭐 지역마다 평가원에서 내는 것도 있고 지역마다 자기 자체 지역에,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문제를 내기도 한대요. 그런데 평가원에서 만약에 문제를 낸다 하면 다 같은 문제를 받나 봐요. 그래서 제가 기출문제 더보기란에 공유하는 거는 뭐 평가원에서 내는 그런 선생님들 기출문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평가원 지역 아니더라도 다른 지역에서도 어떠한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지 이 기출, 최신 기출을 잘 분석해 보시는 게 면접의 키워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서 영상 보시고 더 질문해 주시고 싶은 거 아니면 어, 이런 거 너무 궁금해요 하는 거 있으시면 밑에 댓글을 마구마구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선생님 이제 좀 시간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보내면 바로바로 저한테 답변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정말 합격 아직도 믿기지 않으신데요. <laughs> 합격 진짜 진심으로 너무 축하드립니다. 올 한 해 선생님, 음, 선생님께서 희망하신 대로 꼭 학생들과 소통하는 정말 그런 이상적인 그런 교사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